자, 그 다음에 16번 볼게. 16번. 자, 이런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나오면 아마 학생들이 제일 힘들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녀석이다. 자, 얘는 집합이고요. 자, 주어진 조건에 맞는 우리 원소를 우리가 뭐 했어야 되냐? 추론했어야 돼. 얘는 추론 문제고, 그래서 어떻게 원소가 들어가야 되지? 어떤 식으로 돼야지? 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문제는 우리가 뭐냐? 홀수와 짝수로 나누어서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었더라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 자, 문제 보니까 2 이상의 자연수 n과 k에 대하여 집합 A가 있고요. 너가 n, k, 자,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얘는 이렇게 써있대. 자, x 봐. 너는 n이 x보다 크고요. X가 n보다 크고요. 너는 n 플러스 k보다 작거나 같은데, 자, 우리 x는 무조건 뭐만 되더래? 홀수만 되더래. 자, 그때 보기에서 옳은 걸 골라봐 라고 했어. 자, 근데 자, 기역은 가볼게. 자, a는 너가 4,5래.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우리 x의 범위를 따져보면 너는 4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너는 9보다 어때? 작거나 같아. 자, 그럼 결국엔 우리가 찾아야 되는 x의 값은, 그치? 홀수만 가능한 거니까 너는 5, 그 다음에 7, 그 다음에 9 이렇게 몇 개? 3개밖에 안 돼. 맞지? 아, 그러니까 원소가 3개니까 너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3승개, 그래서 8이다 라고 하니까 기역은 맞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 자, 근데 니은부터가 이제 어렵죠. 자, 문제에서 n, k에 대해서 A, n, k의 원소의 개수가, 그치? 여기에 더하기를 1을 한 녀석과 그 다음에 n, a에 너는 n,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k 플러스 1에 해당하는 원소의 개수가 서로 같니? 라고 지금 물어봤어. 자, 그럼 너는 원소의 개수에서 지금 뭐야? 한 개를 더한 거고요. 너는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 k에서 한 개를 더한 게 원소의 개수가 같아지냐라고 물어봤는데, 자, 얘는 우리가 기역을 좀 이용하라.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이 과탐 문제나 사탐 문제나 이런 거 풀다 보면 기역하라 라고 하는 선생님들이 간혹 있어. 그러니까 기역을 이용해서 우리가 니은을 찾아낼 수 있거든. 자, 보니까 너는 9야. 근데 만약에 이 뒤에 뭐야? 이 녀석이 뭐가 됐었다면? 우리 10이 됐었다면. 즉 k에서 내가 뭐 한 거냐? k 플러스 1 하나만 더한 거거든요. 자, 근데 얘가 10이 됐다라고 가정을 하고 보면 너는 똑같이 4에서 어디까지? 10까지야. 자, 근데 너의 원소는 똑같이 뭐냐? 5, 7, 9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 맞지? 너는 원소의 개수가 3개야. 너도 원소의 개수가 3개야. 맞지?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어때? 안 되더라.
됐지? 그래서 우리가 기역에 대해서 원소를 우리가 찾아보자 라고 하는 거, 기역을 이용해서 니은이 가능한지를 고민해보자 라고 하는 게 됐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뭐다? 봐봐. 너가 홀수였어. 근데 짝수인 녀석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원소의 개수가 바뀌질 않았네. 앞에 4라는 녀석도 안 바뀌었다는 전제하에. 그치? 자, 그럼 얘네 두 개가 지금 뭐니까 홀수고 짝수인데 원소의 개수가 안 바뀌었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디귿에 이용을 할 거야. 자, 디귿 볼게. 자, 디귿. 자, 얘가 A가 너는 2n, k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또 A가 2n-1, k이면 이라고 했어. 자, 그럼 얘부터 먼저 해석을 하면, 야, 시작이 뭐냐? 2n이야. 자, 2n이 x보다 크고요. 너는 2n 더하기 k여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너는 시작이 2n-1이고요. 너는 x가 뭐야? 여기 등호. 그 다음에 너는 2n-1 플러스 k가 돼야 돼. 자, 근데 너는 2n 플러스 1부터 시작이고요. 너도 2n 플러스 1부터 시작이거든. 그치? 자, 근데 여기에 보니까 너는 지금 마이너스 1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너가 짝수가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우리 뭐야? 너가 홀수였고요. 그럼 홀수가 포함돼 버리지. 맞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에서 말하고 싶었던 건, 아, K가 뭐였다? 너는 짝수밖에 안 되더라 라고 하는 게 우리가 찾아냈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 K는 뭐라고 할 거냐? 2m이라고 이렇게 쓸 거예요. 됐죠? 짝수여야지만이 원소의 개수가 어때? 같아지니까. 뒤에가 만약에 똑같았다라고 하더라도 너가 뭐야? 홀수기 때문에 얘는 포함할 수 있는 녀석은 얘는 포함하지 못하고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뭐야? 반드시 이렇게 찾아주셔야 된다. 맞지? 즉 뒤에 있는 해당한 너는 2n 플러스 1부터 시작이야. 너도 2n 플러스 1부터 시작이야. 근데 뒤에 있는 녀석이 만약에 너는 홀수고 너는 짝수면 상관이 없는데 너가 짝수고 너가 홀수가 돼버리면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되니까 너는 포함하지 못하지만 너는 포함해버리니까 원소의 개수가 달라질 거거든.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는 녀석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K가 무조건 뭐밖에 안 돼? 짝수밖에 안 돼. 자, 그럼 결국엔 문제에서 물어본 게, 그치? K를 우리가 이렇게 썼으니까 A가 너는 2m, 2m이고요. 자, 너가 더 크니 뭐보다? N에 A에 너는 2m 더하기 얼마? 1, 2m 더하기 1, 2m 마이너스 1보다 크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얘 우리 계산하면 너는 2m에서 x가 너는 어디까지? 4m까지 이렇게 되는 녀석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너도 마찬가지 2m에 그 다음에 너는 두 개 2m 플러스 1에서부터 그 다음에 너는 어디까지? X가 두 개 더하면 똑같이 4m이니까 당연히 너는 플러스 1이 포함 안 되지만 플러스 1이 포함되지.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너가 더 크더라. 그래서 우리 디귿도 맞다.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는 그런 녀석이었다. 되셨죠?
그래서 이 문제가 사실 문제 풀면서 조금 까다로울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선생님은 해봅니다. 되셨나요? 자, 우리 서술형 1번. 서술형 1번. 자, 우리 서술형 1번은 절대부등식에 해당하는 단원이 나왔어. 자, 그러면서 자, 우리가 구했어야 되는 게 부등식의 증명이더라. 자, 그리고 문제에서 그 증명을 통해서 이제 원까지 이제 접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셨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 출제할 때 굉장히 많은 걸 고려를 하시는 것 같아. 자, 우선 증명을 먼저 가보도록 합시다. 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크거나 같다 절대값 A 더하기 B다. 자, 우선 얘네들이 전부 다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은 녀석들이기 때문에, 그치? 우리가 이 부등식을 증명하려면 단순하게 빼서 증명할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얘를 뭐하자? 양변을 제곱한 걸 뺍시다. 자, 그럼 얘 제곱한 게 a제곱에 더하기 2 절대값 ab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빼기 얘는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돼버리죠. 자, 그랬더니 남아있는 게 2 절대값 ab 마이너스 2 그냥 ab. 자, 얘니까 얘가 항상 0보다 어때? 크거나 같더라. 됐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뺀 녀석이 뭐야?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크거나 같다. 절대값 a 더하기 b가 성립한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단 등호는 자, 얘네들이 그치? 0이 되는 녀석이 뭐야? 등호가 성립할 때니까 너는 AB야. 그치? 근데 얘가 당연히 빠져나올 때 뭐로 나와야? 양수로 나와야 지워지면서 0이 될 거거든. 그래서 등호는 AB가 뭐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우리 뭐야? 등호가 성립하더라 라고 이렇게까지 적어주셔야 되겠죠. 되니? 자, 그때 등호가 성립할 때 이제 우리 A, B, 즉 원에 대해서 얘 x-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얼마다? 너는 4래요. 자, 이 위의 점 A, B에서 그치? 얘를 만족하는 녀석의 뭐야? 자, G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 자, 그럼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보면 자, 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아, 선생님 얘는요 1,0이 원의 중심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 3, 여기 2, 2, 뭐 지나는 녀석에 대해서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원이 생겼을 거야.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됐지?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부호가 같으면서 0이 될 수 있는 녀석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해당하는 녀석과 그 다음에 여기 3, 4분면에 해당하는 이 녀석까지 우리가 다 가능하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자취의 길이는 이렇게 뭘 그려보면 돼? 부채꼴을 그려보시면 됐죠. 자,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자, 너가 얼마야? 길이가 2야. 아, 근데 너 길이가 1이거든. 맞지? 그러니까 2대 1대 루트 3에서 너가 60도여서 너가 몇 도다? 180도다. 자, 120도다. 120도. 뭐래? 60도에서 180도 빼면 120도. 자, 근데 마찬가지로 너가 1이고 너가 2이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몇 도가 되냐? 너가 60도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자취의 길이는 다 더해보면 원의 둘레에 180도짜리가 되겠지. 즉, 반원의 둘레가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이 반원의 둘레는, 그치? 원의 둘레는 4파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절반을 곱해주시면 되더라. 그래서 2파이다 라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등식 증명하는 게 시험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증명을 해야 되는지 너네가 연습을 반드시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됐지?